일어나, 안녕?
안녕.
나 요즘 바빠.
아니, 근데 꼭 물어봐야 될 게 있어.
어.
저번에 친구 상담해줬잖아. 업종 변경에 관한 걸로.
아, 업종 변경? 안 할 것 같아. 응.
일단은 업종 변경하기 전에 배달 쪽을 진행을 안 해봤다고 그쪽으로 한번 해보고 싶대. 그래서 배달 관련돼서 혹시 팁이 있으면 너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.
근데 내 생각은 알려줄 수는 있는데 알려줘도 안 할 것 같고 그냥 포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.
응. 아니, 그래도 한 번 더 기회를 줘봐.
굳이 알아야겠어?
어, 알아야 돼.
우선 배달 플랫폼들이 너무너무 많잖아. 그 중에 지금 현재로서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은 배달의 민족 기준으로만 설명을 해줄게.
응, 응,
우선 배달의 민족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. 배민원이라는 것과 배민.
응, 응,
근데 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놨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, 우선은 배민원 같은 경우는 쉽게 예를 들면 이거랑 똑같아. 너가 술을 먹고 대리기사를 막 부르기 시작을 했어. 근데 그때가 마침 딱 피크타임이라 아무리 불러도 안 오는 거야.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. 아, 나만의 대리기사가 있었으면 좋겠다.
응,
그러면 내가 가고 싶은 시간에 딱딱 맞춰서 집에 갈 수 있으니까.
응,
이게 이런 느낌이야. 너 뭐 경험해 봤으면 알겠지만 배민에서 주문을 하게 되면 뭐 축구하는 날 치킨 한번 시켜봐. 2시간 반 이렇게 걸리는데, 배민원에서 주문을 하게 되면 뭐 길어야 45분 요 정도면 나와줄 수가 있거든.
응, 응,
그래서 실제 막 주문이 너무 많이 밀려서 조리 시간 때문에 늦어지는 경우도 있겠지만, 그거보다는 배달기사가 안 잡혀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거를 타개하려고 배민원이 생긴 거지.
응, 응.
그러다 보니 아까 비유가 적절했는지 모르겠지만 나만의 뭐 대리기사를 찾는 것처럼 우리 매장만 전담으로 배달을 해줄 수 있는 기사를 만들고 배민원을 만나다 보니 배달 팁이 당연히 비싸겠지.
비싸? 음,
구글에 들어가서 배달 팁 계산기, 배달의 민족 계산기 뭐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보통 상품 가격이 얼마일 때 어느 정도 수수료랑 배달 팁이 나가는지 그게 나오는 게 있더라고.
어, 음, 음,
그건 한번 찾아보면 될 것 같고, 실질적으로 이제 배달 팁이 비싸게 되지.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고, 또 하나는 인터페이스가 달라.
음,
그러니까 배민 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있는 위치에서 위치 기반으로 고객이 우리 매장과 어느 정도 거리에 있는지에 따라서 그 순서대로 노출이 돼, 피드에.
음,
그런데 배민은 기본은 똑같지만 빨이라고 하는 내 매장을 실질적으로 옮길 수가 있는 거야.
음,
옮긴다는 표현보다는 추가한다라는 느낌이 있거든.
아, 음,
실질적으로 우리 매장보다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고객들한테도 피드 상단에 노출을 할 수 있다라는 차이가 있는 거지. 그래서 우선 배민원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선 봐야 될 게 리뷰 수야. 어쩔 수 없어. 이거 뻔한 얘기긴 하지만 이게 배민원은 메뉴 사진 위주로 피드가 구성이 되어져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차별화를 줄 수 있는 게 쿠폰을 붙였느냐, 그 다음에 리뷰의 별점이 몇 점이냐, 그 다음에 배달 시간 몇 분 만에 갖다 줄 수 있느냐, 이게 어떻게 보면 손님들 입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큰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.
그치. 응, 응,
그렇기 때문에 배민원을 공략을 하려면 우선적으로 배달 시간에 정말 좀 빠르게 할 수 있게끔 그 친구가 맞춰서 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출혈을 어느 정도 해야 돼. 출혈이라는 게 뭐냐면 마진을 좀 포기하더라도 쿠폰을 좀 붙여주고 리뷰를 쌓아야 되는데, 리뷰랑 리뷰 점수가 상당히 중요한 결정 요인이기 때문에 정말 리뷰를 달 수 있게끔 유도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.
응, 응. 아, 그래서 리뷰 이벤트 이런 거 많이 하잖아.
리뷰 이벤트를 하지. 근데 뭐 리뷰 이벤트로 콜라 하나 준다, 음료수 준다 이런 도 가지고는 안 되고, 뭐 이게 올바른 방법은 아니지만 예전에 배달의 민족 초창기에 리뷰를 대신 달아주는 마케팅 회사들이 있었어.
응,
지금은 찾기 어려운데, 그런 업체들이 보통 건당 얼마를 요구를 했냐면 3,000원 정도를 요구를 했어.
음,
이 얘기를 왜 해주냐면 리뷰를 인위적으로 발생시키기 위해서 그런 업체를 이용할 때도 건당 3,000원인데 내가 스스로 리뷰 이벤트를 한다고 하면 그 정도 이상은 줘야 된다는 거지.
음, 음.
그래서 파스타를 한다고 하면 그 친구가 결정을 해야 되겠지만 난 그냥 1+1을 하겠어.
헤, 파스타를?
원가 자체가 그렇게 높지가 않으니까 그냥 리뷰 하나 좋은 리뷰 달고 별점 좀 높게 받는다 생각하고 5,000원 정도를 쓴다고 생각을 하고 안 남는다는 거지, 초기에.
음,
그 정도 세팅을 해놔야지 손님들이 이제 계속해서 주문을 하니까 난 그냥 1+1 정도의 개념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쿠폰 같은 경우는 쿠폰을 붙이면 밑에 쿠폰이라는 아이콘이 생기기 때문에 뭔가 시각적으로 좀 도드라지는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.
음, 그치. 어,
그래서 쿠폰을 좀 붙여주는 역할이 되게 중요해. 그러면 이제 그 친구가 그럴 거야. 이렇게 하면 장사 왜 해? 안 남는데? 이런 얘기를 할 거란 말이지.
음,
그래서 이제 한 얘기는 초기에는 그렇게 일단 세팅을 하고 나중에는 뭐 리뷰 이벤트를 좀 바꾸더라도 초기에는 어쩔 수 없이 쿠폰이랑 리뷰 이벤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 별점이랑 리뷰를 쌓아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, 궁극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메뉴 가격을 비싸게 들어가는 게 맞아. 배달 팁이 얼마인지 일반 소비자들이 모르잖아.
음.
대략 6,000원이야.
에이, 진짜 비싸다.
사람들이 대부분 잘 모르는데, 물론 수수료가 좀 높아지면 뭐 실제 배달 팁이 낮아진다거나 이런 상품들이 있기는 한데, 그렇게 됐을 때 뭐 수수료가 거의 뭐 15%, 16% 이러니까 결국에 따지고 나서 보면 거의 6,000원이야.
음,
그래서 사실 지금은 보통 배달을 누가 제일 많이 시키냐 했을 때 뭐 사회적으로도 많이 얘기하는 MZ세대들이 제일 많이 시키는데, 이 친구들이 가격적으로 그렇게 저항력이 있지 않아. 그래서 가격을 조금 비싸게 하면서 양을 좀 늘린다든가 뭐 이런 차별화를 좀 주면서 차라리 가격을 조금 높게 하고 쿠폰이라든지 이런 리뷰 이벤트를 적극적으로 해라.
음,
이게 가장 중요하다. 이게 이제 배민 1에서 중요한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배민 관계돼서는 아까 이야기했던 차이가 내 매장을 먼 거리에 있는 사람한테도 피드에 노출될 수 있게끔 소위 말하는 깃발이라는 걸 꽂을 수 있다고 했잖아. 사실 초창기에는 깃발만 잘 꽂아도 이게 주문이 좀 많이 들어왔어. 그래서 깃발 꽂는 요령에 대해서 좀 알려주려고 하는데, 깃발을 꽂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.
음,
하나는 내가 현재 있는 주소지에 뭉태기로 네다섯 개를 꽂아버리는 거야. 이거의 역할은 뭐냐면 피드에서 뭉쳐져 있다 보니까 시각적인 노출이 한 번에 쏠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야.
음, 음,
그래서 내 매장에 바로 옆옆으로 5개를 꽂아버리면 피드에 내 매장이 5개가 동시에 뜨다 보니까 그 화면에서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넓어져서 시각적인 노출 효과가 상당히 크다라는 거지.
음, 음,
이것도 사실 되게 좋은 방법이고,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깃발을 나눠서 꼽는데 유효 수요가 많은 타겟팅이 되어져 있는 지역에다 꽂아주는 거예요. 그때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는 게 네이버 지도나 뭐 카카오 지도를 켜고 편의점 밀집 지역. 편의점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CU도 있고 미니스톱도 있고 이마트 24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뭉쳐져 있는 지역이 있거든.
어,
그 기반에다가 깃발을 꽂아주면 거기가 많이 살거나 그 다음에 그 위치에다가 꽂아준다라는 게 유효수요 자체가 좀 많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꽂아주면 좋고, 그 다음에 오피스텔 1인 2인 가구들이 있는 그런 쪽에다가 좀 꽂아주면 돼. 그러니까 아파트 말고. 이유는 뭐냐면 알겠지만 아파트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결혼을 해서 온전한 가족을 꾸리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건강을 생각해서 아무래도 집에서 해먹는 사람들이 좀 많아. 그런데 1인 2인 가구들은 거의 시켜 먹어요.
그치.
아파트보다 상대적으로 좀 배달해서 시켜 먹는 이런 비중들이 높다 보니까 원룸이나 투룸 뭐 이런 쪽, 오피스텔 이런 쪽에다가 깃발을 꽂아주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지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좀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, 그 밖에도 이제 마케팅하는 부분이 있어. 근데 마케팅은 사실 돈 주고 하는 거라서 나는 그렇게까지 권하지는 않고, 방금 내가 얘기했던 거 기반으로 배민원이랑 배민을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.
음, 어,
다만 맛이 없으면 그냥 하면 안 되는 거야, 이거. 알겠지? 기본적으로 맛이 있고 어느 정도 괜찮다라는 전제하에 배달도 해야지, 뭐 자기 입맛에만 맞고 남들이 봤을 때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하면 그냥 접는 게 나아.
어. 뭐, 배민 리뷰가 평가해 주겠지, 이제.
일단 그것도 사실 처음엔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야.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랑 정말 친한 친구 아니면 그냥 손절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.
뭐래, 가. <laughs> 안녕.
안녕, 나 간다. 안녕.
안녕.